또 좌양 넣어서 이렇게 뒤처리를 하는 제 자신이 부끄러웠지만 이걸 오히려 세상에, 사실 죄송해요.
네.
그 누군가는 보고 싶지 않고 <laughs> 듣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의 박입니다. 주성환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네.
와! 하나, 둘, 셋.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미라클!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
Daniel go back.
자, 위 형제님 잘 지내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벌써 벌써 마지막 주입니다.
네.
아, 이제 좀 친해지려고 하니까 헤어지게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예, 마지막 주에 물어볼 질문치고는 참 너무 좀 그런 질문인데, 이 박위, 이 이름을 누가 지어주신 거예요?
네. 네. 이 이름은요, 저희 어머니가 지으셨어요.
네. 어머니가.
네.
이 위가 무슨 뜻인가요? 네.
부끄럽긴 한데 위대할 위자입니다.
아, 위대할 위.
네.
아, 정말 이름대로 되네요. 위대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박위라고 하는 이름과 지금 유튜브 채널명인 위라클.
네.
이 그 채널명은 누가 어떻게 지은 거예요?
이거는 사실 저희 가정에서 굉장히 논란이 많았었던 <laughs> 주제인데, 예.
네. 네. <laughs> 아, 이 채널명으로? 네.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책을 쓰면서 결론이 났어요.
네. 네네.
이거는 제 동생이 지은 걸로.
아, <laughs> 그렇게 하기로.
<laughs> 저 서로 다 자기가 지었다고 했거든요.
아,
<laughs> 근데 동생이 저희 가족끼리 제가 운전하고 있을 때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저는 기억이 왜곡이 돼가지고 전 사람들한테 제가 만들었다고 했는데 동생이 지은 걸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laughs>
네.
네. 그래서 위라클, 그러니까 위와 미라클을 섞은 건가요?
네. 그러니까 제 이름이 위이기도 하고 실제로 저는 영어 스펠링이 WI가 아니라 WE거든요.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여권에도 그렇게 써요.
아,
그래서 우리라는 뜻이 있어서 이제 이거 뭔가 기적을 같이 우리가 함께 기적을 만드는 것 이런 약간 생각을 하다가 이제 we 플러스 미라클 해서 위라클로 했습니다.
네네. 네. 저는 너무 영감 있는 이름이더라고요. 위라클. 와, 이름과 그 워딩을 한 것이. 그래서 잠시 전에 이야기해 주셨지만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야, 위라클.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책을 이렇게 내주셨는데, 이 위라클의 상징과 같은 파란색 표지에, 예, 여기 보니까 저는 이 문구가, 저는 고난을 극복하지 않았어요.
네, 제가 감사합니다. 네. 네.
고난 속에서 기쁨을 찾아 행복을 느끼는 중이죠.
네.
와, 저는 이 문구 하나가 너무 뭉클하더라고요. 좀 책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이 책은 제가 다치고 나서 제가 경험했던 그 병원에서 경험했던 순간들, 또 재활 과정, 그리고 또 다시 사회에 복귀하게 되면서 느꼈던 저의 생각 플러스 또 위라클 채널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그리고 위라클 통해서 만나게 된 사람들의 이야기, 이런 저의 다치고 나서의 저의 전반적인 이런 인생 스토리가 담겨져 있는 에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요 안에는 근데 제가 이제 영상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밝은 모습이 많이 있는데, 이 책 안에는 제가 정말 영상에서 말하지 못했던 어떤 정말 어려운 그리고 힘들었던 그런 심리적인 부분들을 묘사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또 가족들과의 그런 사랑과 정말 여러 가지의 그런 상황들을 좀 묘사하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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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책이 이제 오늘 이제 딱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네.
네, 아직 이제 서점에는 안 나왔고요.
아, 서점에.
네, 목사님께 먼저 드리고 싶어서.
네네. 아, 우리 이제 영상에 나갈 때쯤이면 서점에서 우리가 이제 많이 볼 수가 있을 텐데, 위라클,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네, 맞습니다.
제가 보니까 에세이 형식의 글이니까 이렇게 위 형제의 생생한 이야기들이 편하게 좀 읽을 수 있는 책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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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냥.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여러분 꼭 구입하셔가지고 한번 좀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유튜버에서 작가라고 하는 또 <laughs> 새로운 직업 타이틀이 생기게 되었어요. 정말 놀랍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렇게 보니까 위형제 여행을 이렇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행 되게 좋아합니다.
예.
네.
그래서 그 컨텐츠에서도 이렇게 여행 컨텐츠들 이렇게 참 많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좀 몸이 불편한 우리 그 사람들이 함께 갈 수 있는 어떤 여행에 대한 소개 책자 이런 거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은 아이디어네요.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앞으로 또 여행 관련된 또 그런 일들을 또 많이 좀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좀 그런 거 나오면 이렇게 서론에 저 써주셔야 됩니다.
그럼요.
네네.
네.
<laughs> 그런데 제가 보니까 그러면 이제 유튜버, 또 이제 작가, 예.
네.
근데 또 다른 직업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네.
이게 또 좀 직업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제가 저희 채널에서 MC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보니까 아주 제가 보면서, 저도 오늘 그냥 이렇게 토크로 하고 나왔지만, 보면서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닙니다.
너무 자연스럽게 그 토크를 이끌어가는 제가 좀 배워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닙니다.
네.
제가 그래서 사실 오늘
네.
여태까지 이 다니엘 고백에서 보실 수 없었던 코너가 생겼습니다.
네. 아, 그래요? 저도 모르는 코너가요?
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의 기적을 위라클의 박입니다.
와.
오늘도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다니엘 기도회 이분 없으면 다니엘 기도회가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다니엘 기도회의 숨은 운영 팀장님 주성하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와!
아, 반갑습니다. 네, 금방 소개받은 주성하 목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목사님 실제로 뵈니까 너무 잘생기시고, 근데 왜 배우를 안 하셨죠?
네. 네. 아이, 뭐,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laughs> 네. 아, 네, 너무 송구스럽습니다. 네.
원래 배우가 꿈이셨나요?
아, 전혀 아닙니다. 왜 막말을 하십니까?
아니, 지금 약간 청년부 목사님으로 사역을 하시고, 지금 제가 봤을 땐 유튜브에서 이런 다니엘 고백 MC도 하시고, 아니, 재능이 너무 다양하신 것 같아요.
네. 네네, 청년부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유, 과찬이십니다. 네.
제가
네.
사실 이 코너를 준비하면서 목사님의 원래 꿈을 들었습니다.
네. 네네.
원래 호텔리어라고 들었는데 실제로 호텔리어 꿈이셨어요?
네. 네. 저는 목회자를 꿈꾸기 전에 저는 호텔리어가 되고 싶었어요.
네.
그러니까 누가 저한테 말해주지도 않았고 어떤 정보를 들은 것도 없는데 그냥 막연하게 저는 너무나 깔끔하고 또 많은 사람들 만날 수 있고 정말 그곳에 많은 어떤 꿈과 또 많은 희망이 있을 것 같은 그 호텔리어가 저는 그렇게 되고 싶었어요.
네. 와, 저는 좀 배우는 예상을 했는데 호텔리어는 좀 의외인데요.
네. 네. <laughs> 네.
그런데 왜 호텔리어에서 어떻게 목사님을 꿈꾸게 되셨는지.
네. 네. 사실 저는 제가 다니던 교회가 시골의 작은 개척교회, 작은 교회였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배워왔던 목사님의 모습은 늘 이렇게 좀 움츠러들어 있고 늘 이렇게 가난과 또 힘든 목회 현장 가운데서 고생하시는 이렇게 목사님의 모습을 봐가지고 제가 다른 건 다 아는데 목사만큼 내가 결코 하지 않겠다라는 저의 강력한 마음이 있었어요.
네.
근데 제가 고3 때 하나님께 비전을 구하고 하나님 앞으로 제가 어떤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는 가운데 하나님께 좀 강력한 부르심이 있었어요. 그때 아직도 저는 생생한데 성화야 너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분명한 콜링이 있어가지고 아 그렇군요. 하나님 저는 호텔리어가 아니라 하나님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겠군요 라고 하는 그 부르심에 순종해가지고 신학교를 가고 지금 이제 이렇게 목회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목사님의 어떤 한 특별한 그 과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저도 사실 잘 몰랐었는데요.
네, 네.
목사님께서 교통사고로 혀를 크게 다치셨다고 했는데 그거 사실인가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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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기에 대학교 1학년, 제가 총신대학교 신학관에 갔는데 1학년 겨울방학이었어요.
네. 네.
온 가족이 이제 동해바다로 이제 가족 여행을 이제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운전을 하고 가족들이 다 타 있었죠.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저희 집 강아지도 이렇게 이제 함께 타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이렇게 앞에 트럭이 너무 천천히 가가지고 이걸 좀 추월해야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추월하고 가다가 거기가 빙판길이었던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이 차가 그냥 전복되는 이제 사고가 일어났죠. 그래서 제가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전복된 차에서 유리창을 깨고 저희 어머니 끌어내고 아버지 끌어내고 또 강아지도 끌어내가지고 저도 이제 뭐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막 이렇게 해서 뒤에 오는 차에 실려서 이제 병원으로 가는데 어머니 괜찮냐라고 묻는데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봤더니 제 혀가, 제가 이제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찬양을 듣고 가다가 찬양을 하고 있었는데 제 혀를 이렇게 깨문 거죠.
네. 아,
그래서 왜 혀 깨물고 죽는다는 얘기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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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때 이제 그게 이해가 된 게 이 작은 혀에서 피가 정말 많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목구멍에 이렇게 콸콸콸콸 이렇게 피가 넘어가는 게 느낄 정도로, 그래서 혀가 한 3분의 2가 잘려서 대롱대롱 이제 매달려져 있는 상황이었죠.
어우.
그래서 응급실에 급하게 가서 봉합 수술을 하고 그런 과정들이 있었죠. 예, 얼마나 끔찍했는지 몰라요.
아니, 지금 사실 목사님 말씀하시는 게 너무 생생하게 지금 상상이 가는데요.
네,
근데 그것보다 더 궁금한 건 그렇게 혀가 거의 절단되다시피 피를 많이 흘리셨는데 지금 제가 듣기로는 거의 아나운서 뺨칠 정도로 지금 발음이 정확하시거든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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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들었을 때는 약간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정확하신데, 그리고 실제로 설교하실 때 또 기도에 인도하실 때 특히 목사님의 그 정확한 발음은 제가 인상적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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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아, 정말 그 당시에는 의사도 이게 봉합을 했지만 뭐 정확히 잘 모르겠다.
네. 네.
나중에 이게 회복이 된 이후에 발음이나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봐야 된다. 그러나 확실치는 않다라고 이렇게 절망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병실에 누워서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로 불렀고 설교를 해야 되는 사람인데 이런 사고가 나 이게 뭡니까?
네.
원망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네.
그런데 정말 우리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이잖아요.
네.
정말 저도 수술 이후에 이게 하나님께 혀를 얼마나 잘 봉합시켜줬는지 원래 상태의 그것보다 더 <laughs> 잘 봉합을 해줘.
아, 원래 상태보다요?
사실 예, 그래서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 하나님 정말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와, 아멘, 아멘입니다.
<laughs> 네, 네,
야, 아니, 진짜 저는 목사님한테 그런 사고가 있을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 했었거든요.
네, 네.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군요.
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
아멘.
네, 아멘.
네. 자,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이번 좀 또 제 개인적인 질문일 수 있는데요.
네네.
이 어마어마한 daniel 기도회에 사실 저를 어떻게 섭외하게 되신지 제가 이 자리에서 좀 너무 궁금해가지고요.
네. 어, 아, 네네.
저를 어떻게 섭외하셨나요?
제가 말씀을 안 드렸구나.
네.
저희가 진짜 daniel 기도의 강사는요. 이건 정말 설명할 수 없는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계획하고 저희가 생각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때 필요한 강사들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제 귀에 들리게 이렇게 하십니다.
네.
그래서 위형제는 어떠냐면요.
네, 네, 네.
제가 우연히 이제 그 사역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가 연결되어진 알고리즘에 딱 뜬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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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요?
네네.
오.
그래서 이분 뭐 하시는 분이야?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그냥 한번 이렇게 눌러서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번 보니까 또 알고리즘이 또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음번에 또 들어갔는데 또 형제님의 어떤 그런 이렇게 이야기하는 짧은 메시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누구지? 궁금하다. 이분 알아보고 싶다. 알고 알고 하다가 아, 이분 이런 분이구나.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 야, 이 daniel 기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이네. 확신을 얻어서 제가 연락처를 구해서 연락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예, 제가 알아서가 아니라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예, 유튜브 알고리즘의 힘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렇게 정말 소개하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저는 사실 저희는 이거 진짜 여담으로 저는 그 daniel 기도회 그 전에 이제 저희 편집자 친구도 휠체어를 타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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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친구의 아버지가 또 목사님이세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울산을 놀러 갔다가 정말 목사님이 운전하시면서 옆에서 아유, 우리 위형제 나중에 정말 daniel 기도회 같은 데 가서 간증하면 너무 좋겠다.
네, <laughs>
이렇게 정말 정말 그냥
네, 네, 네,
상상만으로만 그렇게 말씀하셨었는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오륜교회 그 청소년부에 잠깐 초청을 받아서 갔었는데 그때 이제 목사님께서 이렇게 명함을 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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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고, 네, 네,
그러면서 우리 위형제님 저 나중에 이렇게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
네. 제가 그때 인사할 때 이미 알고리즘을 한 번, 두 번 본 그 며칠 이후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도 위형제가 온다는 소식도 못 들었는데 거기서 위형제가 우리 교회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지? 나는 마음속으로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랬던 거였죠.
와, 야, 여러분 하나님이 반드시 살아계십니다.
네, <laughs> 아멘.
그러면 좀 이 daniel 기도회 강사 섭외하는데 좀 기준이 있으실까요?
네네. 네네. 네네.
올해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네, 정말 저희가 daniel 기도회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어떤 유명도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정말 저희가 여러 방편으로 이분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한 분인가를 다양한 방면으로 저희가 검증을 해요.
네. 네.
그래서 한 번 세우신 강사들은 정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는 거니까 제일 먼저 저희가 확인하는 것은 이분의 어떤 유명도, 이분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이분이 정말 인격적으로 하나님 만나신 분인가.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묻고 확인도 하고 그 과정. 저희는 그게 1순위예요.
와.
그게 1순위. 예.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한 분 한 분을 저희가 하나님 보내주신 분들을 모집하고 있어요. 예.
그럼 저희가 올해도 어마어마한 강사님들 기대하면 될까요?
네네. 기대하십시오. 네, 저희가 이제 오늘 엊그제 20명의 강사 라인업을 마쳤는데요.
네. 야,
곧 저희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막 따끈따끈 후끈후끈합니다.
네네, 네.
네.
기대하세요. 네.
제가 또 마지막으로 이 토크쇼, 짧은 토크쇼를 끝내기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네.
사실 daniel 기도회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데요. 정말 수많은 교회가 참여를 하고 또 이제는 범세계적인 기도회가 되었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 기도회를 통해서 정말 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날 것 같은데 그 중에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일들이 있을까요?
네네. 네. 네네. 이런 질문 많이 듣거든요.
네.
근데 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기적의 사건들, 병이 치유되어지고 깨어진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많은 간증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 가운데서 가장 기억에 남는 간증이 뭐냐면 어떤 한 목사님의 고백이었어요.
네.
이 목사님이 교회를 개척해서 수십 년 동안 이제 교회 이제 이렇게 하는데 성도가 한 명, 두 명 있다가 또 떠나고, 그래서 매일 사모님과 목사님이 그냥 그렇게 목회를 근근히 이어가고 있었던 목사님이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제는 목회를 접어야겠다. 그래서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daniel 기도회를 함께 참여하신 거예요. 근데 이 daniel 기도회도 당연히 아무도 없죠. 사모님하고 목사님하고만 둘이 이제 daniel 기도를 하는데 21일 동안 daniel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21일 내내 이 목사님에게 주었던 마음이 뭐냐면, 사랑하는 아들아, 너가 혼자인 것 같지만 결코 혼자가 아니다.
네.
지금 이렇게 수많은 성도들과 함께 함께 예배하고 있다 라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다시금 힘을 얻어가지고 목회를 해 나가고 계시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새 가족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보내주셔서 이제는 수십 명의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고 있다는 그 간증을 들으면서 어떤 대단한 간증보다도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만져주시는구나, 이 생각에 저는 참 이렇게 기억에 남는 간증이 있습니다.
와. 네.
예.
진짜 저도 이렇게 daniel 기도 참여하면서 그 중간중에 영상도 많이 트시잖아요.
네. 네네.
그때마다 너무나 귀하고 감사하고 또 이게 범세계적인 기도회가 되면서 이렇게 연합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저는 너무 가슴이 따뜻해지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앞으로 더 얼마나 커질지 상상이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많은 또 성도님과 함께 은혜 누렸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제 제가 저희 채널에서 원래 또 마지막으로 하면 저희는 항상 구호를 외치거든요.
네네. 아, 구호요? <laughs> 네네.
네. 하지만 여기는 또 이제 daniel 기도회이기 때문에 제가 제 어떤 본 캐릭터를 참으면서 daniel 기도회를 좀 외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 아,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같이 외쳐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하나님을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라 daniel 기도회, 이렇게 외치시면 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daniel 기도회를 외치면 됩니까?
어, 네, 그렇게.
네네, 알겠습니다.
자, 하나님을 자랑, 제가 헷갈리네요. 잠깐. 하나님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 네, 한번 그러면 어디 한번 여기를 보고 한번 외쳐볼까요?
네. 네네, 좋습니다.
네. 자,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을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라.
daniel 기도회!
기도해.
아, 좋습니다.
네.
아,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엔 저희 위라클 채널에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꼭 가겠습니다. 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매번 이 다니엘의 고백에서 이렇게 질문을 하고 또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오늘 이렇게 갑작스러운 질문을 받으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네.
아유, 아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하여튼 요 위라클 채널을 통해서도 정말 많은 것들을 제가 보고 있는데 정말 힘내시고 이 채널을 통해서 계속적인 또 하나님의 마음들을 흘려보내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위형제가 이제 나이도 이렇게 이제 가면서 위형제 과연 결혼하셨냐? 네, 결혼하셨냐?
네네.
여자친구는 있냐?
네.
그러면서 얼마 전에 썸네일이 올라왔는데 한 미모의 여성과 이 썸네일을 찍은 그 사진을 보면서 누구냐?
네.
결혼하셨냐? 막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이거 제가 여기서 고백을 하자면 그 썸네일은 어그로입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laughs> 저도 이렇게 뼛속까지 유튜버인지라 어떻게든 좀 이렇게 사람들 관심을 끌기 위해서 네, 그렇게 한 것이었고요.
네네. 아. 네네. 네.
저는 당연히 전 어렸을 때부터 꿈이 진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게 저의 진짜 큰 꿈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진짜 그냥 저랑 제 아내와 아이가 같이 손잡고 같이 주일날 교회를 가는 그 꿈을 항상 꾸고 있거든요.
네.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한테 예비된 배우자를 주실 줄을 믿습니다.
네. 아멘.
네, 그리고 저는 아직은 좀 이제 좀 위라클 좀 더 집중할 때인 것 같고, 이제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배우자가 있다면 전 언제든지 결혼을 해서 많은 사람들께 공개할 예정이고, 그리고 전 또 약간 꿈이 있다면 또 부부 유튜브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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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뼛속까지 유튜버시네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계속 이제 결혼하고 나서도 그 이후에 또 삶들을 계속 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정말 리얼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막 휠체어 타는 법, 대소변 보는 법, 좌약 넣는 법, 또 아이를 가질 수 있는지, 운전하는, 굳이 뭐 이런 것까지를 이렇게 해야 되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왜 이렇게 좀, 네, 리얼하게.
네. 네네. 일단은 사람들이 저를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의 모든 것을 공유하고 드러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런 불편하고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을 아무렇지도 않게 평상시처럼 공유했을 때 사람들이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여 주시더라고요.
네.
그때 뭔가 연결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이런 저의 어떤 장애가 되는 이야기들이나 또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분들을 이렇게 제가 드러냈을 때 저뿐만 아니라 또 저와 비슷하게 장애를 가진 분들이 좀 더 당당하게.
네. 네. 네, 네.
네. 사실 제가 일회용 소변줄 이용해서 소변 보는 거 부끄러웠거든요, 처음에.
네. 네.
막 숨기고 싶고.
네, 네.
근데 그리고 또 좌약 넣어서 이렇게 뒤처리를 하는 제 자신이 부끄러웠지만 이걸 오히려 세상에, 사실 죄송해요.
네.
그 누군가는 보고 싶지 않고 듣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그분들께 죄송합니다.
네.
하지만 저희 이런 모습을 통해서 또 장애가 없는 분들은 장애가 있는 분들이 이해하게 되고 또 한편은 장애가 있는 분들은 당당하게 사회에 나와서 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용기를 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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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너무 보기 좋아요. 네, 너무 보기 좋고, 너무 당당하고, 너무 멋지고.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위라클 채널을 통하여서 또 몸이 아픈 지체들이나 그렇지 않은 모든 지체들을 잘 이렇게 가교 역할을 하는, 브릿지 역할을 하는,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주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보니까 우리 귀여운 강아지 기억이, 네, 기억이 맨날 이렇게 형제 그 무릎에 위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보면서, 야, 기억이가 우리 위형제와 늘 함께하구나, 동행하는구나, 참 이렇게 너무 기특하더라고요.
예. 네. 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우리 기억이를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와!
네.
이게 뭐죠?
이게, <laughs> 자, 이게, 자, 선물. 이게 뭐냐면 기억이 밥그릇입니다.
네네. 밥그릇이요?
네네. 이거, 이 커피숍에서, 네, 유일하게 판매하는, 예, 우리 기억이 밥그릇 선물로, 예, 기억이에게, 네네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네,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우리, 예, 기억이에게 꼭 전해주시고, 예, 이 스타벅스 북한강 지점에서만 팔고 있는 강아지 그릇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어렵게 공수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제가 반드시 저희 다음 브이로그에 기혁이가 여기서 밥 먹고 있는 모습을, 네, 다니엘 기도회와 함께 제가 반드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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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밥 먹고 반드시. <laughs> 네네, 아, 네. 저희 성공했습니다. 네네.
제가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유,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기쁨을 주고 싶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우리 기억이 선물을 이렇게 저희가 줬고요. 3주 동안 이렇게 나와주셔서 이런저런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위라클 채널을 통하여서 좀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그 구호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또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그런 귀한 일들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아까는 좀 어색한 구호로 맞췄는데 이번에는 친숙한 구호를 한번 맞춰보는 거 어떨까요?
네. 그래도 되나요? 이게 다니엘 기도인데.
네네네. 어떻게 하는 건지만 한번 좀 알려주시면.
제가 또 이게 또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 하면서 끝내주시면 돼요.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끝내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네, 네.
제가 남의 채널에 와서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네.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미라클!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 와!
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3주 동안 우리 위 형제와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저는 대화하면서 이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기적이 무엇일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기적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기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많은 이웃들이 있는데요. 힘내시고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 다니엘 고백은요, 다음에 또 귀하신 강사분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aniel go back.